이용재 팀장님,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거제시청 미디어 담당 부서 이용재입니다. 사실 저는 좀 말도 좀 더듬고 이런 자리가 처음입니다. 거기다 앞에 지금 경기도청의 이제 오상수 팀장님께서 너무 전문 강사 같은 그런 수준의 그런 발표를 해주셨는데 이제 올해 들어 지금 처음 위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먼저 우리 거제에서도 지금 유튜브 영상을 지금 많이 촬영을 하고 있는데 거제에서는 우리 직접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8월 달에 바다로 세계로 행사라는 걸 8월 1일부터 4일까지 하는데 이 B급 병맛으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거 오늘 오후 6시에 우리 유튜브에 올라갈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 옆에 앉아있는 계장님입니다.
야, 진짜 낮에는 이리 잘 나는데 밤에는 뭐 하면 되겠노? 맞다! 나이트 블루나이트. 블루나이트 2019 거제 바다로 세계로 많이 놀러 오이소.
뒤에 노래 이렇게 길었나? 안 잘랐는가?
그래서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방송의 힘, 방송 홍보를 위해 촬영하기 좋은 도시로 가는 거제라는 내용으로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2017년 4월 달에 우리 미디어팀 신설되고 나서 촬영한 방송 중 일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제에서 올로케로 촬영한 병원선이라는 드라마입니다. 여기서 이때부터 우리가 방송 제작 지원에 대해서 좀 눈을 뜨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는데 왼쪽에 지금 제가 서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하도 물을 무서워해서 배 타지는 못하고 지켜보고만 있었습니다.
우리 채널A의 도시어부입니다. 우리 거제에서 총 3번을 촬영했고 총 6회 분량이 방송으로 이래 나갔습니다. 얼마 전에 이 도시어부 팀으로 숙식비를 좀 제공했는데 저 언론에 지금 김영란법 뭐 이런 위반 소지가 좀 있다면서 좀 이래, 그런 진통이 좀 있었습니다. KBS 6시 내 고향입니다. 지금 왕우럭 쪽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거 드셔본 분들은 그 맛을 진짜 잊지를 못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오시면은 제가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카드로 살 겁니다. 우리 KBS 작년에 우리 올로케로 촬영한 템포걸즈라는 드라마입니다. 상당히 저희 작품성 있는 드라마로 시청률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욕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 두 번 TV조선의 두 번째 서른이란 예능 프로입니다. 올해 2월에 촬영한 TVN의 왕이 된 남자입니다. 여기가 지금 신선대라는 곳인데 신선대는 촬영하러 상당히 많은 그런 제작팀에서 이리 오고 있습니다. 이 주변에는 그 유명한 해금강과 바람의 언덕이 있습니다. SBS의 시크릿 부티크인데 올해 이제 9월에 방송을 할 겁니다. 올해 지금 4월에 2주간 거제에서 촬영했고 6월에 보충 촬영까지 했습니다. 제작 지원금 하나도 없이 순수히 거제 그림만 보고 온 고마운 분들입니다. MBC 호구의 연애입니다. 총 3회 분량이 지금 방송으로 나갔고 시청률이 좀 아쉽긴 하지만 예능 프로 중에서는 우리 거제를 제일 잘 녹인 그런 예능 프로였습니다. 지자체에게 우리 방송이나 방송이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결국 우리 시의 이미지를 높이고 방문객을 유도해서 결국 지역 경제에 보탬이 되는데 최종 목적이 있다 할 것입니다. 우리 2017년 4월 달에 미디어팀이 생겼는데 그때 이전에는 방송 제작 지원이 체계적이지 못한 주먹구구식이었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고 총괄부서가 없고 영상산업을 몰랐던 탓입니다. 그러던 우리 MBC 드라마 병원선 올로케 제안이 왔습니다. 하지원 주연의 MBC 드라마 병원선인데 여기서 병원선이라는 드라마는 우리 거제시와 참 인연이 깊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병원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2017년 초에 그 제작 PD하고 로케이션 매니저가 서해부터 해서 남해, 동해로 촬영 장소를 이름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지인을 통해서 접촉이 됐고 서로 이제 얘기를 하는 도중에 그런 우리 영상물 제작에 대해서 같은 의지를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최종 결정권자를 설득시켜서 결국 드라마를 거제에서 올로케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우리가 4억을 지원했는데 기초자치단체에게 4억이란 진짜 너무나 한 프로그램에 투자하기에 너무나 큰 돈입니다. 근데 그 당시 중요한 건 예산이 없었습니다. 결국 추가 예산 때 반영을 해야 되는데 공무원들은 일을 하는데 제약이 많습니다. 제도가 있고 돈이라는 그런 제약이 있는데 저는 그런 제약 하나도 없이 일을 했습니다. 무시를 했었거든요. 결국 이제 올해 이제 4월 달에 경남도 감사를 받는데 지금 공무원이 너무 일을 좀 위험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공무원이. 그래서 결국 살아남아서 지금 여기 있습니다. 저는 4억이라는 돈이 충분히 가치 있게 썼다고 생각을 하지만 욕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지금도 듣고 있고, 그럼에도 당시 촬영진이 거제에서 4개월 동안 이제 머물면서 쓰는 식비, 체류비, 임차료 등 합치면 총 10억이 넘었습니다. 거기다 방송에 노출돼서 이제 알려진 홍보 효과는 뒤로 하더라도 그 당시 우리 촬영 현장을 같이 하면서 알게 된 그런 방송 관계자분들이 많습니다. 그거는 진짜 거제시로서 큰 자산이 되었고, 사실 여기 계신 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촬영 여건이 좋거나 어떤 영상 퀄리티나 감독의 그런 작품 욕심까지 더해진다면은 사실 예산 지원 없이도 촬영하러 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 당시 병운선 올로케 하는데 예산 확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거는 잠시 뒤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저희는 촬영 현장은 장소 협조나 그리고 촬영장에서의 안전사고 예방 정도로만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 그 현장은 너무나 타이트하고 협조받기로 한 그런 기간의 상황이 바뀌고 연출 감독의 또 생각이 바뀌는 등 이런 예기치 못한 사정으로 난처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에 대처하기 위해서 우리는 늘 한 명 또는 두 명을 방송 촬영 현장에 있거나 로케이션 매니저와 협조하여 촬영 장소를 물색하고 다음 장소를 이렇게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거제 홍보를 위한 일을 생각했고 적극적으로 지원했던 것이 많은 그런 방송 관계자에게 알려졌고, 지금 방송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알려졌고 주된 일이라 생각지 않았던 일이 미디어 홍보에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방송 제작은 많게는 100명이 넘는 그런 스태프과 출연진, 발전차, 크레인 등 일에 등장해야 하는 것으로 필연적으로 시민의 불편을 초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민들은 그런 특정 방송국의 영리활동의 하나라 간주되는 촬영 행위를 좀처럼 이해하려 들진 않습니다.
지역에서는 당연히 촬영에 들어가는 그런 비용과 돌아온 혜택을 저울질할 수밖에 없고, 혜택보다 비용이 많이 든다면은 촬영은 좀 소극적으로 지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나아가 촬영지 보존이나 시민의 사생활 보호, 그리고 <clears throat> 편의 유지에 더 큰 가치가 있다면 촬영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좀 전에 우리 병은선 얘기했었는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체육관 세 곳에 세트장을 만들자니 거기서 이용하는 배드민턴 동호회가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동호회하고 우리 체육관을 연결시켜 주려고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체육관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 주려고 했었고, 연결되더라도 촬영한 배드민턴 동호회원들이 활동하는 시간이 다르고 날짜가 달라지고 가는 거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민원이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사실 민원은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건데 결국 저희는 촬영을 하지 못하는 줄 알았습니다. 거기서 저희는 그 동호회원들을 일일이 다 찾아다니면서 좀 드라마에 대해 설명을 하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결국 싹싹 빌은 겁니다, 그때. 이 정도로 우리 거제시는 촬영 지원에 적극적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산업의 효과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영상산업 효과는 홍보 효과가 있고 경제 효과가 있습니다. 홍보 효과는 관광과 도시 이미지고, 경제 효과는 그들이 이제 지역에 와서 쓰는 체류비, 장소 대여, 렌탈, 운송비 등 직접 지출과 홍보 효과로 인해서 그분들이 찾아와서 이제 쓰는 그런 돈 간접 지출이 있더라고요. 조금 이제 제가 이번에 원고 준비하면서 제일 재미없는 부분이 지금 이 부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좀 빨리 강의 좀 하겠습니다. 결국 촬영하기 좋은 도시가 위해서는 영상산업이 지역에 미치는 영향의 시민 공감대 형성으로 예산 사용의 타당성 확보와 촬영회가 유발하는 생활 불편이 시민에게 합리적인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영상산업 효과를 공감하기 위해 우리는 이 산업을 이해하며 생각하고 촬영 현장에서 방송 관계자와 늘 함께하며 그들의 생각, 영상산업 역할, 더 나아가 촬영하기 좋은 도시가 되기 위한 이들까지 많은 것을 느끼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 생각을 바탕으로 2018년 초에 전국 영상위원회를 찾아가 벤치마킹해서 그들의 노하우를 알게 됐고, 그해 8월에 거제 관내에 있는 18개 기관, 단체, 기업과 영상산업 활성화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지역의 방송 제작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기 시작했는데, 그동안에 보통 협약 이런 거 하면 항상 실내에서 하더라고요. 그리고 당시 작년 8월 달에 항상 어딜 가도 평화 평화를 외치는데 지금 저희가 장소가 지금 포로수용소 유적공원입니다.
좀 생각이 좀 특이하다고 좀 칭찬을 많이 받았는데 다시는 저런 일 없을 겁니다. 제가 너무 더위를 많이 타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12월에는 부산 영상위원회와 협약을 맺었습니다. 내용은 부산에서 없는 그림은 거제에서 촬영하고 거제에서 없는 그림은 부산에서 촬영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초자치단체로서는 최초로 부산 영상위원회에서 주관한 링크 오브 시네아시아의 정기총회 신입회원으로 참석하게 됐습니다. 그때 우리 기초자치단체가 신입회원의 자격이 있냐 없냐 그 논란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잠깐 얘기를 좀 했는데 이제 거제시의 의지는 알겠는데 공무원이 이제 자주 바뀌니까 그럼 다음에 이제 그 담당자가 바뀌면 그런 마인드를 가져갈 수 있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10년 2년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2019년 7월 이제 많은 방송 관계자들에게 영상물 제작 협조 제안이 옵니다. 우리 거제는 현재 그런 방송 관계자와의 네트워크를 더욱 공고히 하고 촬영 지원을 강화해서 조금은 침체되어 있는 거제시를 방송의 힘으로 도약할 것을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루하지 않은 강연이었어요.